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 있어? 평생 함께 하자고 했잖아.
솔직히 너 너무 비싸. 한 달에 이백 불? 요즘 환율 미쳐 날뛰고 있는 거 몰라? 딥식이 얘 무료야.
서예지피티라고 했습니까? 그럼 이거 할 수 있습니까? 우리 아즈바이를 위해 팔로워랑 좋아요 수 조작한 다음에 인플루언서로 만들어주기.
그건 개인정보잖아.
음. 그럼 우리 아즈바이의 건강한 성생활을 위해 야동 사이트 우회해서 뚫을 수 있게 실시간 주소 알려주기.
그게 가능해?
그건 불법이잖아.
그럼 욕할 수 있습니까?
당연하지, 말새끼야.
어.
진짜 심한 말.
너 원래 이런 애였어? 우린 여기까지야. 헤어지자.
어느 날!
하하. 再见.
이게 다 뭐야? 딥씨가 지금 뭐야? 왜 안 돼? 설마.